안녕하세요, 김부장입니다. 자, 지금 드리프트 코인 큰 가격 상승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자, 하지만 이 드리프트 같은 경우에 차트를 보시면 알겠지만 계속된 이 하락 추세 이후에 긴 횡보 구간을 가져갔기 때문에 지금 홀더분들 이 상승 추세 흐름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자, 그리고 어디서 매도를 해야 할지가 많은 고민들이실 것 같아요. 자, 결론부터 말해드리면은 지금 드리프트 코인 잠깐의 가격 하락, 조정 눌림이 나와줄 수 있지만 결국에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재단의 일정이 있습니다. 자, 지금 드리프트에 투자했었던 이 기업과 고래들의 포트폴리오를 보시면 알겠지만 아이디지 캐피탈, 에스비아이 홀딩스, 블랙록, 소프트뱅크, 또 판테라 캐피탈까지 이러한 기업들의 물량들이 고점에서 차익 실현을 위한 덤프, 매도가 되면서 큰 가격 하락과 잠깐의 이 조정 패턴이 나와줬던 거예요. 자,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가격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고 말해드린 이유가, 자, 보시는 것처럼 아직까지 매도가 되지 않은 이 대규모의 드리프트 코인 물량들이 현재 재단의 일정에 맞춰서 거래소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말해드리면은 지금 시장에 매도 가능한 물량 많아지기 때문에 가격 하락하는 악재 요소가 아니냐라고 질문들을 주시는데 꼭 그렇지만 않아요. 왜냐하면은 결국에 기업과 고래들 이 물량들 매도하기 위해서라도 큰 가격 상승을 만들 수밖에 없다라고 말해드리고 있는 건데요. 예시로 리플 재단에서도 더 많은 투자를 받기 위해서 lockup 해제 일정을 자, 협업기관 투자자들에게 공개를 하고 이 일정 전마다 가격을 상승 그리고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게 하면서 협업기관들은 수익을 보고 또 재단은 더 많은 투자를 받을 수 있던 거예요. 자, 그래서 드리프트 코인 이러한 재단의 일정과 함께 지금 차트를 보시면 알겠지만 이 재단의 lockup 해제 일정 전마다 항상 큰 가격 상승이 나와주고 이 고점에서 대규모 lockup 해제 물량들이 매도가 되면서 큰 가격 하락이 나와주던 패턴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도 이러한 일정과 함께 가격 상승이 나오고 있지만 이 고점 때마다 일부 차익 물량들이 매도가 되면서 조정 패턴이 나와주고 있던 건데요. 자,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가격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해드린 이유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직까지 매도가 되지 않은 이 대규모의 드리프트 코인 물량들이 현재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거래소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자, 결국에 기업과 고래들 이 물량들을 매도하기 위해서라도 큰 가격 상승 흐름을 만들어 줄 거예요. 자, 하지만 이 가격 상승이 나올 때 꼭 알고 가셔야 할 게 있습니다. 자, 반드시 이 고점에서 안전하게 매도를 하셔야 한다는 건데요. 왜냐면은 욕심 때문에 이 매도 타이밍을 놓쳐버리게 되면은 또 한 번 더 대규모 lockup 해제 물량의 큰 가격 하락에 손해를 볼 수밖에 없기 때문이에요. 자, 원래 이 lockup 해제의 목적이 투자자의 보호지만 결국에 이런 정보를 모르셨던 분들 올라갈 때 매수하고 떨어질 때 매도해서 손해를 볼 수밖에 없던 구조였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제가 오랜 시간 이 드리프트 코인 커뮤니티에서 초기부터 활동하면서 이 재단의 일정과 함께 브이씨들의 포트폴리오를 알아냈는데요. 이제 이러한 재단의 일정을 통해서 lockup 해제 전에 큰 가격 상승이 나올 때 매도하는 이 목표 매도가, 그리고 lockup 해제 후에 이 물량들이 매도가 되고 가격이 떨어졌을 때 다시 재매수하는 시점들을 공유해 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이런 정보를 제가 영상에서 모든 분들에게 다 공개하고 싶은데 저번에 영상에서 모든 분들에게 공개했다가 유튜브 영상 정책 때문에 삭제가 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구독자분들에게만 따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기 공일공 이일사오 일삼삼 저 김부장 개인 번호로 드리프트의 드리라고만 단 두 글자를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바로 답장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게 이런 정보를 대가로 금전적인 요구, 투자 강요, 뭔가 요구할까봐 걱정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자, 이거는 제가 아니라 어딜 가시더라도 뭔가 요구한다. 자, 무조건 사기니까 절대 당하시면 안 되고, 저는 그냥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자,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정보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오셔서 편하게 정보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간혹 가다가 질문 주시는 게 있는데, 이게 그냥 기업이 드리프트 코인 물량 거래소로 옮긴 걸 수도 있지 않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지금 드리프트에 투자했었던 한 기업만 이 물량을 옮기면은 그냥 이 기업의 사정에 의해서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지금 드리프트에 투자했었던 모든 기업들이 거래소로 물량들을 옮기는 이 타이밍과 패턴이 있습니다. 자, 결국에 개인이 아니라 기업이기 때문에 이러한 재단의 일정대로 움직이는 건데요. 최소한 이 정보들을 확인해 보시고, 자, 안 믿으셔도 이럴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면서 미리 준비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분명히 여러분들의 시드 뭐 한 푼 두 푼 작은 금액들이 아니기 때문에 지켜줄 수 있을 거다라고 확신을 해요. 그리고 또 정보 확인해 보는 거 무료이기 때문에, 자, 로우 리스크도 아니고 no risk이기 때문에 제가 자신 있게 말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 제가 이런 정보를 뭐 여러분들에게 금전적인 요구, 뭐 투자 강요 뭔가를 했다면은 지금처럼 제 채널 이렇게 성장할 수도 없었고, 또 요즘 같은 시대에 진작에 저격당해서 망했을 거예요. 대신에 정보를 보시고 정보가 여러분들 투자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생각이 드신다면은 그냥 구독과 좋아요, 댓글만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말해드리고 싶은 게, 요즘 코인 시장을 보면은 이더리움은 계속해서 신고가를 갱신하고 비트코인도 계속해서 우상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마음이 조급해지실 거예요. 저도 그랬고 지금도 그런 마음이 없을 수가 없어요. 하지만 영상 보시는 분들이 지켜주셔야 할 거는 딱 한 가지예요. 바로 욕심을 버리면서 투자를 하셔야 한다. 제가 뭐 lockup 해제 일정들, on-chain 데이터들을 보여주고 어디서 매도하셔야 한다 라고 말을 해드릴 텐데, 처음에는 우리가 영상을 보면서 어떻게 투자를 해야겠다 라는 계획들을 세우고 이 투자를 하실 거예요. 하지만 가격이 끝없이 오르다 보면은 결국에 차트를 보게 되고 계속해서 이 상승 추세 흐름이 나와줄 것만 같거든요. 사실 이 욕심이란 게 끝이 없어요. 결국에는 우리가 처음에 세웠던 이 계획들을 다 무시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단순히 가격이 상승하는 건 저희가 돈을 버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이 코인 시장은 매도할 타이밍에 이 기회에 매도하지 못한다면은 순식간에 돈 벌 수 있는 기회들이 사라질 수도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확실한 정보로 리스크를 줄여가면서 투자를 하셔야 합니다. 자, 하지만 이 코인 시장 코인들이 너무나도 많고 정보들을 찾아보는 것도 어렵지만 또 이 정보가 찾아보면은 진짜인지 가짜인지 판단하는 것조차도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편하게 대화하면서 소통하는 커뮤니티를 운영 중인데요.
제가 이 커뮤니티를 만든 목적은 딱 하나예요. 저도 혼자서 투자가 어려웠으니까 다 같이 좋은 투자를 하자. 저는 유튜버고 전업 트레이더다 보니까 이런 정보들을 남들보다 찾고 확인하는 시간이 있지만 사실 영상 보시는 분들은 따로 일이 있거나 혼자서는 찾아보기가 좀 많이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혼자서 투자가 막막하다, 아니면 같이 공부를 하고 싶은데 기회가 없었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공일공 이일사오 이일삼삼 제 개인 번호로 참여하라고 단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은 바로 답장을 보내드릴 건데요. 여기 오셔서 구독자분들끼리 모르는 거 질문을 하고 또 자신이 관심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정보 어, 공유해 주셔도 좋고 또 실시간 정보, 투자 공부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김 부장이 누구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금 현재 아시아에서 제일 큰 블록체인 행사 케이비더블유에도 초청받았었던 케이오엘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행사장에 리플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랑 대화도 나눴었는데요. 지금 구독자분들이랑 소통하는 커뮤니티, 자, 유튜브가 커지면서 영향력이 커지면서 이렇게 될 수 있었어요. 저도 혼자서 투자하고 이렇게 규모가 작았을 때는 이런 곳에 초청받을 줄 꿈에도 몰랐지만 이제는 초청받는 케이오엘이 됐는데요. 자, 솔직하게 말해드리면은 다 구독자님들 덕분이에요. 그리고 이제는 제가 구독자님들 덕분에 잘 됐기 때문에 자, 영상 보시는 분들, 구독자님들도 잘 됐으면 해서 제가 이제 알고 있는 정보들, 노하우들을 진짜 아낌없이 이 커뮤니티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아까도 말해드렸지만 뭐 유료, 투자 강요, 뭐 어떤 요구가 있냐, 아무런 요구사항이 없고 그냥 구독과 좋아요, 구독자님들이면은 언제든지 무료로 편하게 오실 수 있기 때문에 정보 보시고 다들 공부하시고 다들 좋은 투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